지난 5월 28일 저녁 서울숲. 최강희와 지현우의 촬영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이곳에서 이 드라마의 로케이션 매니저를 만났는데,
로케이션 매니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드라마상에서 나오는 수많은 장소들을 찾고 섭외하고 촬영 가능하게끔 하는 이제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요.
내 사랑 나를 떠나지 마세요. 영원토록 당신.
드라마 달콤한 나의 도시 촬영 왔고요. 오늘 내용은
야외에서 제가 좋은 영화들을 소개하는
저희 엄마 되게 좋아하는데.
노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지현우 씨랑은 좀 잘 알아요.
좋겠다.
지현우 씨가 앞머리 짧게 쳤군요.
최강희 지현우의 아름다운 영화 감상 장면이 촬영되는 동안 로케이션 매니저의 움직임은 더욱 바빠지는데,
택배차가 16시에서 18시에 바뀌었거든.
소설인데 드라마를
그러니까 시간을 좀 미뤄야 돼. 그 지금 빨리 전화해, 택배차.
덕분에 서울숲의 야경과 어우러진 최강희 지현우의 서정적인 데이트 장면은 성공적으로 끝났다.
잘 어울리죠. 저희 드라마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마침 저희 집도 유동이고 <laughs> 네, 너무 좋아요.
오늘 감독님도 굉장히 만족하시고요. 장소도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조명을 다 켜고 하니까 그림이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실제하고 가장 현실적으로 가깝게 재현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굉장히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
다음 날 아침 일찍 그가 찾은 것은 진재영의 집으로 촬영을 진행했던 한 모델하우스. 촬영 후 발생할 수 있는 뒷문제까지 챙기기 위해 방문한 것인데,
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렇게 뭐 있잖아요. 혹시 뭐 여기다 뭐 뿌리시거나 그러신 거 있으세요? 이거 뭐죠? 근데 이게 기스가 나면 안 되는 거라서.
이거 저희가 다음 주 수요일 올 때 이거 작업했던 기술팀한테 와서 먹고 해달라고 제가 작업할게 얘기할게요. 원활하게 좀 풀어야지, 안 풀면은 다음에 촬영 저희 다시 잡아도 저희가 촬영을 못하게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잘 마무리를 잘 해야
네, 뒷마무리가 좋아요.
장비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렇죠.
마무리가 중요해요.
부분들이 많죠.
이번엔 정원이 멋지게 꾸며진 가정집 같은 한 사무실을 찾았는데,
이렇게 막 돌아다니다가 딱 여기 지나가면서 고개를 딱 우회전 하려고 고개를 딱 돌렸는데 딱 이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맨 처음에 여기 집인가 하고 차를 세우고 딱 들어왔는데 그 인테리어 디자인하는 회사더라고요. 그래서 차를 얼른 세우고 아 여기다 하고 막 얼른 뛰어들어갔죠.
로케이션 매니저 특유의 직감으로 찾아낸 이곳을 드라마의 또 다른 주인공 이선균의 사무실로 쓰고자 하는 것. 먼저 실내 곳곳을 살펴보며 드라마 컨셉과 적합한지를 떠올려보고,
네, 끝집
찍으신 거예요?
간단하게 아시잖아요. 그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사진 보는 거 그거. 예.
사장님이 안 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.
우선 여기 하고요.
네.
그다음에 우주가 점점 어디 가더라도
안 들리는 듯 그냥 얘기하시는
허가를 안 내주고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.
힘들다라고 했던 이야기
과연 장소 섭외에 성공했을까? 그 결과는 방송을 통해 확인해보세요.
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거 촬영 안 돼, 이거 불가능할 것 같아 라는 장소들을 다 가서 요리조리 피해 다니면서 촬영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하는 것 자체에서 나오는 거지요. 그래도 이렇게 섭외가 돼서 촬영 들어가서 방송 나눠 보면은 많이 만족이 되죠.
그렇다면 국내 유명 로케이션 매니저들이 뽑은 가족여행 추천 장소는 첫 번째, 옥빛바다와 보리밭.